제 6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제 내가 바로에게 하는 일을 내가 보리라 강한 손으로 말미암아 바로가 그들을 보내리라 강한 손으로 말미암아 바로가 그들을 그의 땅에서 쫓아내리라 하나님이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여호와입니다 내가 아브랑과 이삭과 야곱에게 전능의 하나님으로 나타났으나 나의 이름을 여호와로는 그들에게 알리지 아니하였고 가나안 땅, 꽃, 그들이 거려한 땅을 그들에게 주기로 그들과 언약하였더니 이제 애굽 사람이 종으로 삼은 이스라엘 자손의 신음 소리를 내가 듣고 나의 언약을 기억하노라 그러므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기를나는여호하라 내가 애굽 사람의 무거운 짐 밑에서 너희를 빼내며 그들의 노역에서 너희를 건지며 편고과너로큰 심판들로써 너희를 속량하여 너희를 내 백성으로 삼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리니 나는 애굽 사람의 무거운 짐 밑에서 너희를 빼낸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지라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주기로 맹세한 땅으로 너희를 인도하고 그 땅을 너희에게 주어 기업을 삼게 하리라 말은 여호와라 하소서라. 모세가 이와 같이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하나 그들이 마음의 상함과 가혹한 노역으로 말미암아 모세 말을 듣지 아니하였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들어가서 애굽왕 바로에게 말하여 이스라엘 자손을 그 땅에서 내보게 하라. 모세가 여호와 앞에 아래여 이르되 이스라엘 자손도 내 말을 듣지 아니하였거든 바로가 어찌 들으리까? 나는 입이 둔한 자니이다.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사 그들로 이스라엘 자손과 애굽왕 바로에게 명령을 전하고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게 하시니 그들의 조상을 따라 집에 어르는 이러하니라 이스라엘의 장자 루벤의 아들은 한옥과 발루와 헤스론과 갈미니 이들은 루벤의 족장이요 시몬의 아들들은 여무엘과 야민과 오핫과 야긴과 소할과 하난여인의 아들 사울이니 이들은 시몬의 가족이요 레위의 아들들의 이름은 그들의 족보대로 이러하니 게르손과 고핫과 무라리요 레위의 나이는 137세였으며 게르손의 아들들은 그들의 가족대로 림리와시무이요 고핫의 아들들은 아무람과 이스할과 헤브론과 우시엘이요 고핫의 나이는 133세였으며 무라리 아들들은 마흘리와 무신이 이들은 그들의 족보대로 레위의 족장이요 아무람은 그들의 아버지의 누이 요게벳을 아내로 맞이하였고, 그는 아론과 모세를 낳았으며, 아무람의 나이는 137세였으며, 이스라엘 아들들은 고라와 네베과시그리오, 우시엘의 아들들은 미사일과 엘사반과 시들리오, 아론은 암미나답의딸 나손의 누이 엘리세바를 아내로 맞이하였고, 그는 나답과 아비후와 엘라아살과 이담마를 낳았으며, 고라의 아들들은 아실과 엘가나와 아비아살이니, 이들은 고라 사람의 족장이요 아론의 아들 헬라살은 부디의 딸 중에서 아내를 맞이하였고, 그는 빈하스를낳았으니 이들은 레위 사람의 조상을 따라 가족의 어른들이라 이스라엘 자손을 그들의 군대대로 애에서 인도하라. 하신 여호와의 명령을 받은 자는 이 아론과 모세요. 애굽왕 바로에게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내보내라 말한 사람도 이 모세와 아론이었다. 여호와께서 애굽 땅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시던 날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여호와라. 내가 내게 이르는 바를 너는 애굽왕 바로에게 다 말하라. 나는 입이 둔한 자용니 바로가 어찌 나의 말을 들으리까? 제 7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고리 치다 내가 너를 바로에게 심같이 되게 하였은즉 네형 아론은 네대원자가 되리니 내가 네게 명령한 말을 너는 네형 아론에게 말하고 그는 바로에게 말하여 그에게 이스라엘 자손을 그 땅에서 내 보내게 할지니라 내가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고 내 표준과 내 이적을 애굽 땅에서 많이 행할 것이나 바로가 너의 말을 듣지 아니할 터인즉 내가 내 손을 애굽에 뻗쳐 여러 큰 심판을 내리고 내 군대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그 땅에서 인도해 낼지라 내가 내손을 애굽 위에 펴서 이스라엘 자손을 끝그 땅에서 인도하여 낼 때에 애굽 사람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하심에 모세와 아론이 여호와께서 자기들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였더라. 그들이 바로에게 말할 때에 모세는 80세였고 아론은 83세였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바로가 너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이적을 보이라 하거든 너는 아론에게 말하기를 너의 지팡이를 들어서 바로 앞에 던지라 하라. 그것이 뱀이 드리다 모세와 아론이 바로에게 가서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행하여 아론이 바로와 그의 신 앞에 지팡이를 던지 뱀이 된지라 바로도 현인들과 마술사들을 부르며그 애굽 요술사들도 그들의 요술로 그와 같이 행하되 각 사람이 지팡이를 던지매 뱀이 되었으라 아론의 지팡이가 그들의 지팡이를 삼킨다. 그러나 바로의 마음이 완악하여 그들의 말을 듣지 아니하니 여호와의 말씀과 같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바로의 마음이 완강하여 백성 부리기를 표절하는도다. 아침에 너는 바로에게로 가라. 보라, 그가 물 있는 곳으로 나오리니 너는 나일 강가에 서서 그를 맞으며 그뱀 되었던 지팡이를 손에 잡고 그에게 이르기를 히브리사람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나를 왕께 보내어 이르시되 내 백성을 보내라 그러면 그들이 광해에서 나를 섬길 것이라 하였으나 이제까지 내가 듣지 아니하로다 여호와가 이같이 이르노니 내가 이로 말미암아 나를 여호와인들을 압니다 볼지어다 내가 내 손에 지팡이로 나일강을 치면 그것이 피로 되어나고 나일강의 고기가 죽고 그 물에서는 악취가나니 애국사람들이 그 강물 마시기를 싫어하리 하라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아론에게 명령하기를 네 지팡이를 잡고 온네 팔을 애굽의 물들과 강들과 문화와 못과 모든 호수 위에 내리라 그것들이 피가 들이니 애굽 온 땅과 나무 그릇과 돌 그릇 안에 모두 피가 있습니다 모세와 아론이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행하여 바로와 그의 신하의 목전에서 지팡이를 더어 날강을 친. 그 물이 다 피로 변하고 날강의 고기가 죽고 그 무에서는 악취가 나기 애굽 사람들이 날강물을 마시지 못하며 애굽 온 땅에는 피가 있으나 애굽 요술사들도 자기들의 요술로 그와 같이 행하므 바울의 마음이 완악하여 그들의 말을 듣지 아니하니 여호와의 말씀과 같더라. 바로가 돌이켜 궁으로 들어가고 그 일에 관심을 가지지도 아니하였고 애굽 사람들은 날강물을 마실 수 없으므로 날강가를 두루 파서 마실물을 구하였더라. 여호와께서 날강을 치신 후 이래가 지나니라. 제8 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바울에게 가서 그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내 백성을 보내라 그들이 나를 섬길 것이니라 내가 만일 보내기를 거절하면 내가 개구리로 너의 온 땅을 치리다. 개구리가 나의 강에서 무수히 생기고 올라와서 내 궁궐 내 침실과 내 침상 위와 내 사의 집과 내 백성과 내 화덕과 내떡 반두 끝에 들어갈 것이며 개구리가 너와 네 백성과 내 모든 하에게 기어 오리라 하셨다 하라. 아론에게 명령하길 네 지팡이를 잡고 네 팔을 강들과 운하들과 모두에 펴서 개구리들이 애굽 땅에 올라오게 하라 할지니라. 아론이 애굽 물들 위에 그의 손을 내밀매 개구리가 올라와서 애굽 땅에 덮이니. 요술사들도 자기 요술대로 그와 같이 행하여 개구리가 애굽 땅에 올라오게 하였더라. 바로가 모세와 아론을 불러 이르되 여호와께 구하여 나와 내 백성에게서 개구리를 떠나게 하라. 내가 이 백성을 보내리 니 그들이 여호와께 제사를 드릴 것이니라. 내가 왕과 왕의 신하와 왕의 백성을 위하여 이 개구리를 왕과 왕궁에서 끊어 나일 강에만 있도록 언제 간구하는 것이 좋을는지 내게 분부하소서. 내일이니라. 왕의 말씀대로 하여 왕에게 우리 하나님 여호와 같은 이가 없는 줄을 알게 하리니. 개구리가 왕과 왕궁과 왕의 신하와 왕의 백성을 떠나서 나일 강에만 있으리이다. 모세와 아론이 바로를 떠나 나가서 바로에게 내리신 개구리에 대하여 모세가 여호와께 간구하며 여호와께서 모세의 말대로 하시니 개구리가 집과 마당과 밭에서부터 나와서 죽었지라. 사람들이 모아 무더기로 싸우니 땅에서 악취가 나더라. 그러나 바로가 숨을 쉴수 있게 됨을 보았을 때에 그의 마음을 완강하게 하여 그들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것과 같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아론에게 명령하기를 네 지팡이를 들어 땅에 티끌을 치라 하라 그것이 애굽온 땅에서 이가 되리라 그들이 그대로 행할 새 아론이 지팡이를 잡고 손을 들어 땅에 티끌을 치며 애굽온 땅에 티끌이 다 이가 되어 사람과 가축에게 올니 요술사들도 자기 요술로 그같이 행하여 이를 생기게 하려 하였으나 못하였고 이가 사람과 가축에게 생긴지라 요술사가 바로에게 말하되 이는 하나님의 권능이니이다 하였으나 바로의 마음이 완악하게 되어 그대 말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여호와의 말씀과 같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아침에 일찍 일어나 바로 앞에 서라 그가 물이 있는 곳으로 나오리니 그에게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내 백성을 보내라 그러면 그들이 나를 숨길 것이다 네가 만일 내 백성을 보내지 아니하면 내가 너와 네 신하와 네 백성과 네집들의 파리떼를 보내리니 애국사람의 집집에 파리떼가 가득할 것이며 그들이 사는 땅에도 그러하리라 그날에 나는 내 백성이 거주하는 고엔 땅을 구별하여 그곳에는 파리가 없게 하리니 이로 말미암아이 땅에서 내가 여호와인 줄을 내가 알게 될 것이다 내가 내 백성과 네 백성 사이를 구별하리니 내일 이표준이 있으리라 하셨다 하시고 여호와께서 그와 같이 하시니 무수한 파리가 바로의 공과 그의 신하의 집과 애모온 땅의 이름 파리로 말미암아 그 땅이 황폐하였다 바로가 모세와 아론을 불러 이르되 너희는 봐서 이 땅에서 너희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라 모세가 이르되 그리하면 부당하니이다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는 것은 애굽사람이 싫어하는 바인지 우리가 만일 애굽사람의 목전에서 제사를 드리면 그들이 그것을 미워하여 우리를 돌러치지 아니하리까 우리가 사흘길쯤 광야로 들어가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되 우리에게 명령하시는 대로 하려 하나이다. 내가 너희를 보내리니 너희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 광야에서 제사를 드릴 것이나 너무 멀리 가지는 말라. 그런즉 너희는 나를 위하여 간구하라. 내가 왕을 떠나가서 여호와께 간구하리니 내일이면 파리 떼가 바로와 바로의 신하와 바로의 백성을 떠나리니와 바로는 이 백성을 보내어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는 일에 다시 거짓을 행하지 마소서. 모세가 바로를 떠나나와서 여호와께 간구하니 여호와께서 모세의 말대로 하시니 그 파리 때가 바로와 그의 신하와 그의 백성에게서 떠나니 하나도 남지 아니하였더라. 그러나 바로가 이 때에도 그의 마음을 완강하게 하여 그 백성을 보내지 아니하였더라. 제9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바로에게 들어가서 그에게 이르라. 기부리 사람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내 백성을 보내라 그들이 나를 섬길 것이니라 내가 말일 보내기를 거절하고 억지로 잡아두면 여호와의 손이 들에 있는 데 가축, 꽃, 말과 나귀와 낙타와 소와 양에게 더하니 지만 돌림경이 있을 것이며 여호와가 이스라엘의 가축과 애국의 가축을 구별하니 리 이스라엘 자손에게 속한 것은 하나도 죽지 아니하리라 하시고 여호와께서 기한을 정하여 이르시되 여호와가 내일 이 땅에서 이 일을 해가리라 하시더니 이튿날에 여호와께서 이 일을 행하시니 애굽의 모든 가축은 죽었으나 이스라엘 자손의 가축은 하나도 죽지 아니한지라 바로가 사람을 보내어 본즉 이스라엘의 가축은 하나도 죽지 아니하였더라. 그러나 바로의 마음이 완강하여 백성을 보내지 아니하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이르시되 너희는 화덕의 재두웅큼을 가지고 모세가 바로의 복전에서 하늘을 향하여 날리라 그 재가 애굽 온 땅에 티클이 되어 애굽 온 땅의 사람과 짐승에게 붙어서 악성 동기가생기리라 그리 화덕의 재를 가지고 바로 앞에 서 모세가 하늘을 향하여 날리니 사람과 짐승에게부터 악성 독기가 생기다. 요술사들도 악성 기교 말미암아 모세 앞에 서지 못하니 악성 총기력 요술사들로부터 애국 모든 사람에게 생겼습니다. 그러나 여호와께서 바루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셨으므로 그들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신 것과 같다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아침에 일찍 일어나 바로 앞에 서서 그에게 이르기를 기부리 사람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에 내 백성을 보내라. 그들이 나를 섬길 것입니다. 내가 이번에는 모든 재앙을 노한 네 신하와 네 백성에게 해내려 온 천하에 나와 같은 자가 없음을 내가 알게 하리라. 내가 손을 펴서 돌림병으로 너와 의네 백성을 쳤더라면, 네가 세상에서 끊어졌을 것이다. 내가 너를 세웠으면, 나의 능력을 네게 보이고, 내 이름이 온 천하에 전파되게 하려 하였으니라. 네가 여전히 내 백성 앞에 교만하여 그들을 보내지 아니하느냐. 내일 이맘때면, 내가 무거운 우박을 내리리 애국 나라가 세워진 그날로부터 지금까지 그와 같은 일이 없었다 이제 사람을 보내어내 네 가축관 에들 있는 것을 다 모으라. 사람이나 짐승이나 무릇들에 있어서 집에 돌아오지 않는 것들에게는 우박이 그 위에 내리니, 그것들이 죽으리라 하셨다. 바로의 신화 중에 여호와의 말씀을 두려워하는 자들은 그 종들과 가축을 집으로 피하여 들였으나 여호와의 말씀을 마음에 두지 아니하는 사람은 그의 종들과 가축을 들에 그대로 두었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하늘을 향하여 손를 들어 애굽 전국의 우박이 애굽 땅의 사람과 짐승과 밭의 모든 채소에 내리게 하라. 모세가 하늘을 향하여 지팡이를 들매 여호와께서 우레 소리와 우박을 보내시고 둘을 내려 땅에 달리게 하시니 여호와께서 우박을 애굽 땅에 내리심에 우박이 내림과 불덩이가 우박에 섞여 내림이 힘이 맹렬하 나라가 생긴 그때부터 애굽 온 땅에는 그와 같은 일이 없었다. 우박이 애국 온 땅에서 사람과 짐승을 막론하고 밭에 있는 모든 것을 졌으며 우박이 또 밭에 모든 채소를 치고 그들의 모든 나무를 꺾었으며 이스라엘 자손들이 있는 그곳 고센 땅에는 우박이 없었다. 하루가 사람을 보내 모세와 아론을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이번은 내가 범죄하였나 여호와는 의로우시고 나와 나의 백성은 악하도다. 여호와께 구하여 이 우레소리와 우박을 그만 그치게 하라. 내가 너희를 보내리니 너희가 다시는 머물지 아니하리라. 내가 성에서 나가서 곧내 손을 여호를 와 향하여 펴리니 그리하는 우회 소리가 그치고 우박이 다시 있지 아니한지. 세상이 여호와께 속한 줄을 왕이 알리. 그러나 왕과 왕의 신하들이 여호와 하나님을 아직도 두려워하지 아니할 줄을 내가 아나이다. 그때에 보리는 이삭이 나왔고 삼은 꽃이 피었으므로 삼과 보리가 상하였으나. 그러나 밀과 쌀 보리는 자라지 아니한 으로 상하지 아니하였더라. 모세가 바로를 떠나 성에서 나가 여호와를 향하여 손을 펴. 우회 소리와 우박이 그치고 비가 땅에 내리지 아니하니라. 바로가 비와 우박과 우레 소리가 그친 것을 보고 다시 범죄하여 마음을 완악하게 하니 그와 그의 신하가 꼭 같더라. 바로의 마음이 완악하여 이스라엘 자손을 내보내지 아니하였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심과 같더라